남동구청역 이웃분쟁 법률 상담. 이웃 간의 분쟁은 예기치 않게 발생할 수 있으며 문제 해결을 위해 법적 조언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이웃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화와 협상의 노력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상대방과의 원만한 소통을 시도하고 불편한 상황을 조정하려는 의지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대화로 해결되지 않는다면 민사적인 법적 절차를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해당 분쟁의 성격에 따라 민법을 바탕으로 한 손해배상 청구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법적 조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불법 행위가 포함되어 있을 경우 형사적인 대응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법적 절차를 진행하기 전에 구체적인 증거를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법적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다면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셔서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파악한 후 대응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